애기 다쳤어, 애기? 어디 아파? 어? 이리 와. 이리 와봐. 애기네, 애기. 애기 어떻게 된 거야, 애기? 꼬리가 어떻게 됐어? 못 날라? 응? 어떻게 됐어? 응. 이리 와. 이리 와. 응. 이리 와. 참새인가? 어? 엄마 왔나? 이리 와. 부리가 참새가 아닌 것 같은데? 응? 참새 아니지, 너? 그치, 애기야. 하고. 아파? 일로 와. 찌르륵인가? 엄마 소리가 나나? 떨어진 거야, 혹시? 응? 일로 와. 어떻게 해주지? 응? 주저앉았어. 어, 어떡하지, 이거? 큰일 났네. 어떻게 해줄까? 응, 응가한 거야? 잘 가. <laughs>